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떤 걸 설명하시려고 그러시죠?
아, 네. 피부 2탄인데요. 피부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셀프 피부 관리 분야에서요.
예.
요즘 최고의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
설명해 보십시오.
예, 대다수의 이런 마스크 제품들이요. 과대 광고로 문제가 된 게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다른 회사들 제품들이 대부분 미용기기라고 보면 저희는 의료기기예요. 그래서 임상실험을 해서 여드름 피부에 또 세포 재생에 피부 관리하는 데서 이런 효과가 있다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이제 미용기기 분야 업계에서도 대상을 수차례 받은 적이 있고요. 그걸 능가해서 지금은 이제 의료기로까지 이렇게 등극을 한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LED 빛을 통해서요. 충전이 안 됐었나 보다. LED 빛을 통해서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원리인데 LED가 피부에 좋다라는 걸 많이 알고 계세요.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뭐 이렇게 형광등에 나오는 것도 LED 빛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그거하고는 조금 다르거든요. 근적외선이라는 부분에서 피부 진피층까지 빛을 조사해 줌으로 해서 세포가 생성될 수 있는 원리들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제품은 다른 제품하고 다르게 LED에 해당되는 이렇게 마스크 자체가 이렇게 가면처럼 생겼잖아요. 그래서 피부가 T존이나 Y존이나 우리가 V존이라고 하는 피부의 그 모양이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빛을 조사할 수 있는 얼굴 형태를 그대로 가짐으로 해서 피부 탄력이나 얼굴 그 빛이 밖으로 나가지 않고 얼굴 표면에 가장 그 효과를 볼 수 있게끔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LED 빛이 다른 제품들하고 다르게 약간 유리 형태의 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. 이 자체에서 반사를 해서 두 배의 효과들을 낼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. 건적외선을 내비는 분들이 다 조금씩 다른데요. 여기 이렇게 눈을 보호하는 acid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빛이 붉은 빛이든 재생을 얘기하고 푸른 빛으로 갈수록 이제 여드름이나 피부 질환을 컨트롤하는 건데 이 마스크 하나만으로 피부 세 가지 고민을 다 잡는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세분화되어서 저희가 지금은 이제 전부가 다 되는 형태가 있고요. 또 여드름 전문용이 있고요. 피부 재생용이 따로 이렇게 지금은 나오고 있어요. 네.
가격은 얼마 합니까?
구매 가격도 가능하고요. 렌탈도 가능하거든요. 렌탈은 37,900원으로 39개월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. 네.
사용해 본 적 있으신가요?
그럼요. 저희가 이게 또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게 무선이에요. 그래서 얼굴을 이렇게 한번 쏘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.
이렇게 쓰시고요. 눈이랑 코랑 입이랑 다 이렇게 띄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실제로 섰을 때 사용을 하면은요, 책도 보는 게 가능하고요. 집안일이 가능해요. 그리고 이게 무겁지 않거든요. 그래서 다른 일들은 그거 아무것도 못하고 이걸 가지고 뭐 20분씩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이렇게 눈, 코, 입이 다 뚫려 있다 보니까 그쵸? 일상생활을 하는데 별 지장이 없어요. 그리고 10분이면 하루 피부 관리를 다 끝낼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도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1탄에서도 이제 이런 미용기기들은 한두 번의 효과를 본다기보단 좀 꾸준하게 사용하시라는 얘기를 드리잖아요. 이 제품도 그렇거든요. 근데 실제로 다른 제품들을 써보게 되면 귀찮아서도 안 해지게 되고요. <laughs> 또 한국에 나왔을 때 불편한 거죠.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게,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시고 한 15분, 20분 있는 거 현대인들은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그런데 이거는 쓰고 내가 자유롭게 움직이고 책도 볼 수 있고 TV도 볼 수 있고 뭐 집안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정말 10분이 후딱 지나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꾸준하게 10분씩 매일매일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결과치도 이렇게 쓰면 이렇게 좋아진다는 결과치를 가지고 있으니까 최고의 제품이죠. 네.
더 하실 말씀은?
그렇습니다. 더 하실 말씀은요? 다 그냥 많이 사용하셔서요. 다 이뻐지자고요. <laughs> 아, 네네.
빌려주시기도 합니까?
빌려도 드립니다. 네.
누굴 찾아가면 되죠?
저를 찾아오셔야죠. <laughs> 네, 저를 찾아오세요.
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